오늘 오랜만에 모냉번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친구는 레벨 보면 꽤 많이 올랐죠. 제가 이거 마지막 영상이 죄 많은 썬콜이 가는 지옥이 마지막 영상이야? 어우씨, 엄청 오래됐잖아. 레벨이 이때 88이었네? 얘는 일단 레벨업을 어떻게 했냐면 완지탕 솔플 계속 돌고 2배 쿠폰 예전에 받았던 거 전부 다 그냥 솔플로 써버렸습니다. 파티 구하기 싫어가지고. 있지 않을까? 어? 에이, 내가 이럴라고 여기다 대기 타는 게 아닌데. 아이 참. 아이 개색. 아이 진짜 하얀 포션이라 좀 참아줄게. 네. 자, 지펜 돌면서 쌓아둔 하포에. 아이고 파당모님. 뭐야? 아니 이분 뭐 메렌도 하고 바클도 하시네. <laughs> 이날을 위해 쌓아뒀습니다. 야, 이렇게 말하지마. 아 진짜. 아, 뭔가 조금 쌓아뒀다. <laughs> 제가 일단 모냉번으로 들어온 이유는 법사들이 다 좋아요. 리프레가 썬콜이 사냥하기 좋은 얼음 약점인 몬스터가 버크 그리고 블러드하프, 얘는 유명하죠. 근데 지금 메렌에서는 블러드하프가 별로 인기가 있진 않고, 그리고 불캔, 이렇게 얼음 약점인데 버크하고 불캔 쪽은 어느정도 사냥터로 좀 돌아가는 편이라서 나름 썬콜들 데려가는 편이죠. 자, 그러면 일단 썬콜로는 오랜만이니까 한 바퀴 싹 돌고, 자, 렙업을 위해 좀비들의 어금니를 팔아 모은 겁니다. <laughs> 자, 하얀 포션 4600개. <laughs> 여기는 일단 인기가 없는데 한번 돌아볼까요? 2는 썬콜 전용 맵이야? 한번 가볼까? 핫! 아, 일단 범위 굉장히 좋고요. 네, 그냥 하프가 일단 저기 그 얼음에 딱히 약하진 않기 때문에. 잠깐만, 잠깐만, 이거 중요해. 위에서 밑에도 맞아? 아, 이건 아쉽네요. 스타포스 안 부족하신가요? 뭐야? 방금 밑에 좀 때리지 않았나? 아, 이거 그거다. 이게 자세히 보면 약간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거든요? 네, 몬스터가 자세히 보시면 위아래로 조금 왔다 갔다 해. 위에 있을 때 맞는구나. 근데 지금은 또 맞아서 가라앉아가지고 안 맞는 거고, 그쵸? 언 상태에서 안 맞죠? 약간의 움직이는데 땅을 조금만 높여주지. 아쉽네요. 자세히 보시면 이게 위아래로 약간 왔다 갔다 해. 근데 위에 있을 때는 맞는구나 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정교하다고? 그러니까 그 약간의 그 범위에 걸친 거죠. 네. 아, 그냥 붉은 정원같이 혼자 노는 곳이야 여기가? 뭐 좋죠 여기. 근데 개인적으로 완지탕보다 빠르진 않을 것 같은데? 사냥 속도가? 아닌가? 잠깐만, 몹이 좀 많긴 한데, 몹이 많은데 지금 경험치가 조금 완지탕 솔풀보다 더 먹는 걸로 알고 있다고? 개체수가 많으니까 근데 경험치를 다 커버를 해버리는구나. 근데 여기는 5분 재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항상 파티 사냥만 하는 것도 아니고 솔풀도 많이 하니까. 리플에서 여기 정도면 자리 남아 돌죠? 경험치 한번 재봅시다. 간다! 여기서 찡그랑! 자, 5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프가 경험치가 850, 블러드 하프가 1100.
그 파이어독이 1800이었나? 근데 여기 개체수로 밀어붙이니까 이거는 무조건 좋을 것 같은데? 잘만 하면 5분에 한 18만 그 정도 먹을 것 같은데? 아닌가? 잠깐만, 일단 재보자. 아, 여기서 텔레포트 위로 안 되고요. 아, 저주는 여기서 안 걸려요. 그나마 다행입니다. 저주까지 걸렸으면 만통 진짜 많아야 되거든요. 맨 위층에서 아래텔 가능합니다. 아, 그건 되는데 이게 텔레포트가 얘로부터 위로 텔레포트는 범위가 크지가 않았어가지고 아래로 가는 거는 괜찮지. 근데 여기서 여기 위로 텔레포트 안 되는 건 살짝 아쉽다. 아, 여긴 분위기 좋은데 완완은 음침하잖아요. 그쵸, 그쵸. 분위기 중요하죠. 이게 몇 시간 동안 혼자서 사냥하려면 분위기도 중요해. 자, 첨사냥 개꿀이네요. 그쵸? 극진 자천무주가 네, 여기서도 뇌전 갑충 준다고? 갑충 무슨 색깔 줘요? 여기는 난 뇌전밖에 모르는데 일단은 흑갑충 나와요. 어우, 괜찮은데? 사실 괜찮지 않음. 예, 이미 너무 상향 평준화가 돼버려가지고 드랍템이 흑갑충 정도로는 이제 매붕이들을 만족시킬 수 없죠. 아, 뇌전 나오는데 요즘 뇌전 아마 가격 많이 떨어졌을걸요? 지금 뇌전 얼마 하죠? 한 내 예상으로는 200대로 떨어졌을 것 같은데. 야, 이제는 토밋이 아니고 뇌밋인데? 그쵸? 이럴 때 표도를 키워야 돼. 자, 예로부터 표도는 빨리 키우면 손해라고 어른들이 말씀하셨습니다. 아, 극간의 가성비를 지금 심지어 갑충도 싸죠? 뇌전도 싸죠? 아, 뇌전 반등했어? <laughs> 저점에서는 모튜브 12만 3천 완완이랑 조금 비슷한데? 한 번만 더 재볼까요? 아, 이거 만족할 수 없는데? 다시 한번 간다! 찡그랑! 이렇게 낮다고? 만약에 이렇게 재다가 한 15만 나오잖아? 그러면 아, 평균 15만 나오는구나, 이렇게 개구라를 치면서 사람들한테 약을 팔 수 있죠. 자, 불캔 U1 42분에 같이 사냥한, 아, 불캔 영역이요? 잠깐, 불캔 영역은 못 참겠는데? 그럴까요? 선생님, 근데 저 궁금한 건데 U2를 제 레벨에 가는 게 맞나요? <laughs> 저는 민폐가 되면 안 될 것 같아갖고. 자, 버크 놀러오실, 아, 이게 썬콜이 있으니까 사방에서 스카웃 제이가 오네요. 이게 썬콜이 또 지금은 또 귀하죠? 아, 귀하진 않고 갈 데가 많죠. 자, 사수 때는 조용했지만 12만 완완이랑 비슷한 걸로. 자, 발로에도 12만 가로치고 땀이 뻘뻘. 자, 여기는 로어가 있고요. 근데 여기 위에 설거지가 있어야 될 텐데 말이죠. 설거지가 시간당 140만이라고? 내가 알기로는 저게 위에서 때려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이스 스트라이크가? 맞아요? 볼까? 야, 여기서 설거지 알바를 하는 것도 경험치도 올리고 돈도 벌고. 낚시 사냥은 썸평. 저가 42분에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한 15분 정도만 <clears throat> 1경쿠 정도만 같이 해도 될까요? 아, 예, 오세요. <laughs> 별로 반기지 않는, 죄송합니다. 제가 그 켄타우로스는 못 참겠어갖고, 네.
죄송합니다. 이 캐릭터는 코디 안 하냐고요? 가성비충 모냉번은 그런 거 없습니다. 얘 효도해야 돼요. 더 이상 여기다 돈 쓰면 안 돼. 효도해야 해요. 자투를 매기며, 심지어 자투보다 더 비싼 레이든 스태프를 사며 돈 벌라고 만든 캐릭터예요. 회수까지 얼마나 남았냐요? 1억 5천 정도는 벌어야 되는데. <laughs> 자, 3분의 2 경쿠 가자. 가자. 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뭐야 이거 파워드라몬 뭐야. <laughs> 자, 버크도 일단 얼음의 약점이고, 왜 약점인지는 모르겠지만 약점이고, 얘도 드라템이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갖고 뭐 자리 없으면 여기서 사냥하는 것도 괜찮고, 괜찮은데? 여기는 자리가 많으니까 또. 아, 젠이 생각보다 섭섭하구나. 그리고 좌우로 좀 길구나. 3층이 제일 섭섭해요? 섭섭하네. 그 아까 불캔 제안해주신 선생님, 저 42분에 딱 맞춰가야 되나요? 청년 더 하다 가. 아, <laughs> 기다려봐, 기다려봐. 그럼 저도 42분까지만 하고 바로 채널 이동하고 또 걸어가는 시간도 있으니까. <laughs> 어떻게 뭐 입맛에는 맞나요? 좀 있으면 전 가야 되긴 하는데 입맛에는 맞는지. 야, 얘네 마방 증가 이런 거 있나 보네. 사내진미입니다. <laughs> 그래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자, 5분 남았습니다. 저 PC방 그 안내 메시지 5분 남았습니다. 자, 85 썬콜로 하둥 입고 설거지 중인데 하입2랑 비슷하게 먹네요. 나무꾼 자리는 아마 찾는 사람 되게 많을 것 같은데. 나무꾼 자리도 뭐, <laughs> 알아보면 좋겠지. 효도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자, 멜로디 도정님, 죄송합니다. 청년 이거 줄게 더 있다가 안 돼. 저걸 받으면 채널을 변경할 수 없어. <laughs> 아, 이걸 받으면 내가 여기 있어. <laughs> 저걸 받는 순간 내가 <laughs> 나 여기 계속 있어야 된단 말이야. <laughs> 이거 도 어딨냐? <laughs> 잠깐, 도 어디 나오나요? <laughs> 아, 도어 감사합니다. 우2라고 했으니까 아래쪽. 자, 파티 구성이 좋은데요? <laughs> 106, 96. 네. 아, 그리고 priest 있을 줄 몰랐는데. <clears throat> 아, 좋은데요? 그리고 여기 참고적으로 여기 켄타우로스 쪽은 이 브금 계속 듣다 보면 졸려요. 완완이나 시동보다는 나은데 브금이 계속 듣다 보면 반반 맞죠? 이거 혹시 정확한 경계가 어디쯤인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저기 <laughs> 여기쯤. 이런 것도 조금 넘어가면 님 왜 때리심? 약간 이런 거 있거든요. 아, 옛날이 생각나네요. 저 옛날에 불캔 영역에서 에반으로 사냥을 했었는데요. 그때 크리티컬 링이라고 있었거든요. 진짜 1% 확률로 즉사가 있었나? 아마 그럴 거야. 그래가지고 얘를 풀 차징해서 에반으로 얼려놓고 착착착 하면 어쩌다가 터지는 그 즉사가 아주 맛있었죠. 이거 옛날 에반 말하는 겁니다. 네, 옛날 에반이 아이스 브레스라고 차징 기술이 있었거든요. 아저씨 언제적 이야기죠? 에반 나오기 전에 태어난 사람도 있을 수도 있어. 40에 아이스 브레스고요. 아이스 브레스를 80까지 썼어야 됐어. 아이스 브레스 다음에 플레임 브레스인가 그냥 브레스인가 기억이 안 나는데 브레스를 배우기 전까지는 좀 고통스럽죠. 그리고 100대 Earthquake, 아주 범위가 큰 기술이죠. Earthquake는 왠진 모르겠지만 불 속성이라, 아, 블루 와이번 잘 잡았습니다. 네, 한번 잡아볼까요? 가자! 어우!
잘 잡는데? <laughs> 어때요? 아, 여기도 두더지 있네. 여기도 두더지 있고. 맞는 소리 <laughs> 고트 대불캔. 아, 꼭대기가 허밋이구나. 여기는 꼭대기가 허밋이 하는 이유는 뭐 좌우로 기니까, 예, 기니까 허밋이 하면 또 좋을 수도 있죠. 냉번이가 드디어 형님들에게 효도를, 아직 아닙니다. 이제 시작을 하려고 try를 하는 중입니다. 다시 한번 불캔 드랍템을 한번 싹 읽어보자면요. 불캔 뭐 장팔사모요. <laughs> 용천권, 블루마린, 청운검, 장팔사모, 니스록. 니스록이 좀 비싼가 그러면? 네셰로보다 비싸겠지. 블루마린, 니스록 정도? 니스록은 백제활인데요. 네셰르랑 다르게 어느정도 취급을 좀 받고 있네요. <laughs> 자, 잠깐만. 야! 불어전이라고 좀 해줄래? 불어장, <laughs> 불어장이 뭐야? 아, 불과 어둠의 전장! 불어장! 아씨. 아, 과둠장. <laughs> 과둠장. 내가 진짜 리플에 나오고 전장에서 사냥할 줄 몰랐는데, 전장이 경험치는 제일 높지, 지금 나온 리프레 중에서는. 전장 파티 잘만 꾸리면 망둥어 넘을 수 있나? 비슷하거나 낮을 거예요, 조금. 망둥 잡으려면 죽둥 정도는 나와야 된다고? 아니, 근데 몰라. 이게 개인적인 생각인데 용의 둥지까지 끝까지 안 나오고 용의 숲까지 한 번 더 거치고 간다면? <laughs> 그 어떤 자리가 있냐면요, 이만한 발판이 있고 위아래로 코니언이 나오는 맵이 있거든요. 거기서 한 용기사 5명에 priest 하나 이렇게 사냥하는 구조가 있긴 했었어요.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브리스튼, 리스튼 이런 데는 사냥을 안 했었는데 메렌에선 할 수도 있죠. 걔네들 진짜 인기 없는 몹들인데. 가자! 아! <laughs> 야, 두더지가 <laughs> 여기서 나오네요. 네, 조심하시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맵이, 이런 맵이 제가 조금 별로 선호를 안 하는 게, 이거 구름이 <laughs> 영상에서 편집을 하다 보면 이 구름이 그렇게 거슬려요. 이게 영상이 안 이쁘게 나와. <laughs> 진짜 신경 쓰이거든요, 저런 게. 줄기로도 가려있네. <laughs> 아, 진짜 이거 방송하기 좋은 자리가 아닌데요? <laughs> 이거 오른쪽이랑 왼쪽은 뭐 차이가 있나? 아, 두더지 차이예요? <laughs> 두더지 차이예요? <laughs> 나 벌써 뭐 하나 나왔어. 다크크로스의 득. 두더지가 한 마리 더 많아요, 이쪽이. 아, 그러면 제가 설거지 해야죠. <laughs> 이거 안정화 조금 되면 5분 재보도록 하죠. 잠깐, 뭐야, 닉네임 나는 불독. <laughs> 근데 썬콜을 <laughs> 2차 전직할 때 마지막에 클릭 실수했다고? 근데 그걸 또 계속 키우는 것도 낭만의 일종이야. 오히려 좋아. <laughs> 예, 뭐 지금 아마 만족하시고 계실 겁니다. 옛날에도 여기서 파사했었나? 옛날에는 여기는 솔플로 많이 하거나 그냥 2인 정도로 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작정하고 3인 파스는 안 했고, 그리고 확실한 거는 여기서 홀심을 돌릴 정도로 이렇게 작정하고 하진 않았어. 이건 확실해. 그리고 priest 입장에서도 전장까지 여기서 할 거면, 네, 그쵸. 아, 잠깐만, 경험치 왜 이렇게 많이 올라자. <laughs> 좀 있으면 레벨업이라서 렙업 하고 하죠. 아, 자, 레벨업 하자마자 5분을 재버리자. 0부터 시작입니다.
레벨업! 자, 그 경험치 통에 표시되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1층 썬콜끼리 눈치 싸움 하겠네. 맞아요. 여기 있던 불캔이 만약에 저쪽으로 갔는데 저쪽으로 갔는데도 계속 때리면 님! 왜요? 아, 근데 거기 이거 넘어가는 거 잡는 거 조금 좀 왜요? 제가 잡던 건데요. 여기까지라고 했는데 거기 넘어갔는데 때리는 건 좀, 불캔이 맞다가 글로 갔는데 어떡해요? 그만 때리던 걸 그만 때리나요? 아, 그건 아니고 조금만 주의해주세요. 왜 그렇게 공격적으로 말하시죠? 안함 파티 탈퇴. 영화 한 편 다 봤네. 이거 제 자리인데 여기서 나왔으니까 제가 먹을게요. 이거 넘어왔는데 여기 제 자리인데요. 이 사람 비매 길드인가요? 영화 두 편 다 봤네. 젠데스크 접수했으니 수고하세요. 뭐로 접수하셨나요? 비매로 접수했어요. 님 신고할게요. 네, 저도 신고할게요. 맛신고 go go. 아, 진짜. 자, 일단 속보 12만 넘었습니다. 득템도 득템인데 그냥 경험치 때문에도 좋아가지고. 적자는 어떤가요? 적자는 지금 사실 꽤 날걸요? 이게 완완보다 많이 날 것 같은데? 예, 이게 은근 맞아가면서 해가지고 듀파급 적자가 날 수도 있어요. 예, 사실 썬콜이라고 적자가 아예 안 나는 건 아니거든요. 3, 2, 1, 22만! 5분 22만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우, 괜찮은데요? 2레벨에 22만? 나는 이 시절에 저기 얼굴 <laughs> 사냥했는데. 아, 여러분 어제 올라온 왕캐 영상은 보셨나요? 그거 바람의 나라 모르시는 분이 보셔도 재밌게 만들었거든요. 진짜 한 번만 봐보셈. 제가 어떤 스틸범이 왔는데 걔를 참교육하는 내용이었거든요. 아, 그거 재밌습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 진짜. 제가 그 옛날에도 스틸 많이 당해가지고 걔네들 대처법 잘 알거든요. <laughs> 이분은 산 증인이. <laughs> 망치 필요하냐고요? 망치가 뭔 말이야? 아. <laughs> 안 돼요! 이제 저분이 이거 자리 구해주셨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예? 빨리 웃으세요. 젠장, 난 네가 좋다. 젠장, 꽁지부하. 아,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얘한테 효도를 시키려고 그 망둥 하다가 나온 하얀 포션 전부 다 얘한테 줬거든요. 그래갖고 그걸로 팥빙수만 싸서 그 솔플하고, 솔플하다가 나온 마엘은 얘가 또 안 먹잖아. 마엘은 또 모사수한테 보내고. <laughs> 무한동력이네요. 뭐 부캡 키우는 이유 중에 하나죠, 이런 게. 그리고 모이진에 있는 포션들 다 빼서 얘한테 주고. <laughs> 제가요? <laughs> 제가 파장하라고요? 자리 나중에 판매까지 하셔요. <laughs> 자리를 여기도 팔아? 일단 꽁지 부하님께서 하라니까 뭐. <laughs> 예. 100에서 300이라고? 팔아야겠는데? <laughs> 자, 파장 받고 팔고 런 같은 나쁜 생각은 안 되겠죠. 아, 돈도 없는데. <laughs> 라고 하면 안 되겠지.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그리고 참고로 저 자리 파는 것도 되게 귀찮아해가지고 <laughs> 그냥 여기서 파티하고 계신 분들한테 그냥 자리 예, 즐거운 사냥하세요 이러고 수고하셨습니다. 자, 저는 이제 잠깐만 쉬고 왼쪽으로 자리를 옮겨서 저 파티장이 됐고, <clears throat> 이거 다 합치면 친구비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 <laughs> 네, 아, 네. 아, 이거 짬처리가 아니고 이거 다 파는 거야, 선생님들. 맞아요, 맞아요. 이거 세금 걱정도 없는 순수한 매소야, 이거. 이거 표시되나? 됐다. 네, 저도 이런 거 표시해놓겠습니다. 5분 경험치 22만. 네, 저도 이런 거 표시할 줄 알거든요. 아, 뭐야, 여기도 줄기가 있는데요. <laughs> 잠깐만. 여기도 줄기가 있는데요? 리캡 보다가 채널 뚫었네. <laughs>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시청자가 아니어가지고 채팅 그렇게 치면 이제 물음표 세례 받습니다. 시청자들 파티면 사실 채팅 쳐도 되는데 친구 채팅이었다고 구라치셈. 별일 아닙니다. <laughs> 백기면님 혹시 여기 불캠 프리 얼마나 보통 얼마나 먹는지. 야, 지금 dispel로 인사하고 있는데? <laughs> 아, 귀엽네요. 저 포함 4인 파티 썬콜 평렙 130에서 했는데 170 후반 먹었어요. 물음표. <laughs> 친창 말 잘못했어요. <laughs> 아, 모아요님 방송 중임. 안 되는데. <laughs> 진짜 별거 아닌데 아침에 설렁탕을 시켰는데 맛이 너무 맹탕이어가지고 아, 살짝 좀 삔또상했습니다. 진짜 설렁설렁 만든 듯. <laughs> 아, 설렁설렁 만들어서 설렁탕이구나. 그런 건 깍두기 국물로도 커버 못해. 전 설렁탕 먹을 때 깍두기를 먹지 않습니다. 아, 여기서 또 음식 갈두컵 들어가야 되나? 오랜만에 한번 해볼까요? 설렁탕을 그냥 하얀 맛으로 먹어야지 거기다 깍두기 국물을 넣으면 깍두기에 밥 비벼 먹어라 그냥. 뭔 소리 하는 거야. 모아요는 진짜 유명한 분탕임. <laughs> 물어보지도 않고 딱 깍두기 국물 넣으면 어떡하나요? 그렇다면 나도 탕수육을 부어버릴 거야. 탕수육 소스를. <laughs> 피자에 핫소스 뿌리는 거 싫어하는 거랑 비슷한 건가? 피자에 핫소스를 왜 뿌려? 자, 2차 갈드컵 들어갑니다. 아니, 피자에 핫소스를 왜 뿌려? 그렇게 매운 게 좋으면 엽떡을 먹던지. 음? 이분인가? <laughs> 아니, 야, 맹스사노 뭐야? <laughs> 조커가 맹구를 달고 다니네요. 아, 아니 왜 하필 조커랑 맹구지? <laughs> 진짜 모르겠어. 개인적으로 철수사노보단 맹스사노가 더 세 보이긴 한다. 첫 장비 먹었나? 어? <laughs> 이씨. 야씨, 나는 무슨 머리인 줄 알았네 <laughs> 이게. 자, 스틸 아퀼라 쉴드요. 근데 방패도 꽤 비싸지 않나 상점에? 아니 뭐야. 아, <laughs> 씨. 아, 더 악독해졌는데요? 그림체를 맞춰왔네. 야, 이건 좋다. 이거 닌자견이네. 그리고 스사노 맹구. 이게 오히려 더 좋네요. 그림체도 잘 맞고. 어? 헐. 야, 니스로 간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니스로 간다. 자, 백제활. 자, 귀한 구경. 자, 10호 한 장 먼저 바른다고? 아, 상남자 특이네요. 아, 아, 설마 방금 그거 60%였어요? 또. <laughs> 사냥할까요? <laughs> 디언. <laughs> 덩그러니 혼자 남겨진 폭풍세시님. 아니, 저 어떻게 발린 거예요? 아, 10% 다 던졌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요즘 임신한 와이프 안마 하면서 모이즌 모냉번 몰아보기 중입니다. 몰아보기를 더 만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몰아보기로 만들 영상이 없습니다. 몰아보기로 만들 게 없어. 진짜 다 털었어요. 다시 만들어야지 이제 영상을. 선생님 혹시 모아요라는 채널 아세요? 거기 몰아보기 몇 개 있는데 그게 더 맛있을걸요. 뭐라고? 3개 살 돈 남았네요. 다시 갈게요. 사냥하고 있는데 위에서 이벤트를 하시네. <laughs> 자, 위에서 지금 폭풍세시님 다시 재도전하는 것 같은데. 뭐가 자꾸 다 실패하는. <laughs> 아, 이게 뭐야. <laughs> 드디어 추천. <laughs> 그쵸. 위에 표도님은 어떤 건지 모르죠. 네. 저 뭐야, 갔어. 그냥 말도 없이 가셨어.
초미녀해줘.
아, <laughs> 저분. 아, 잠깐만. <clears throat> 초미녀. 감사합니다. 아이, 개민망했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거 뭐야. 진짜 방송 끝날 때. <laughs> 친구비 얼마 드리면 되나요? 안 주셔도 된다고요? <clears throat> 이거 20만원, 예. <laughs> 예, 이거 20만 매서, 이거 두 개는 못 드립니다. 효도를 해야 돼가지고. 에이, 뒤어. <laughs> 총총.